네, 저는 광주 독립영화관에서 관장으로 일하고 있는 한재섭입니다. 저희 광주 독립영화관은 2018년도에 개관을 했습니다. 그리고 광주극장은 1935년에 개관을 했고요. 그렇다면은 광주극장과 광주 독립영화관의 차별점이라기보다는 서로 이제 협력할 수 있는 지점들이 굉장히 많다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광주극장 같은 경우는 예술영화 전용관이고 저희 광주 독립영화관은 독립영화 전용관이라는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서로가 지향하고 있는 영화를 상영한다는 것, 또 영화 작품을 선정하는 것들이 조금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영화들이 다 다른 영화들을 틀고 있지는 않고요. 저희 극장에서는 독립영화를 틀음으로써 다양성 영화라는 큰 틀에서는 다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광주 독립영화관이 개관하고 또 지역에 계시는 시민분들 또 영화인들한테 멀티플렉스에서 상영되는 영화만이 아니라 조금 우리 사회 또 우리 이웃들의 이야기들을 들려줄 수 있는 영화들을 저희들은 주로 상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뭐 코로나의 영향도 있고 또 멀티플렉스에서 상영되는 상업영화들의 어떤 홍보라든가 이런 물량 공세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조금 관객 수가 많은 편은 아닙니다. 단지 그래도 20, 30대 젊은 여성 관객들을 중심으로 저희 극장들을 많이 찾아와 주고 계시고요. 그래서 저희들 같은 경우는 20, 30대 여성 관객들한테 어떻게 어필할 수 있는지가 조금 고민이 되는 지점입니다. 저희 광주 독립영화관은 개관 이후로 이제 지켜오고 있는 기조가 있습니다. 한국 독립영화만을 상영을 하겠다는 어떤 기조를 저희가 고수해 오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보통 이제 예술영화 전용관에서들은 이제 외국의 이제 중요한 영화제들에서 수상한 영화들을 상영을 한다고 봤을 때 저희 광주 독립영화관은 한국에서 조금 부족하더라도 어쨌든 간에 한국에서 만들어진 독립영화들만 상영한다는 게 저희들의 차별점인데, 물론 이것은 이제 내년도가 되면 조금 이제 변화를 가져갈 예정이긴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저희 극장을 이제 운영하고 있는 곳이 사단법인 광주영화영상인연대인데, 그 연대는 광주에 있는 광주극장, 광주여성영화제, 광주독립영화협회, 또 필름에이지, 이따와 같은 지역의 영화인들이 함께 모여서 만들어진 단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광주 독립영화관이 가져가고 있는 가장 중요한 목표 중에 하나는 광주에서 만들어진 영화와 영상물들을 1년에 뭐 여러 차례 상영하는 것이 저희들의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광주 독립영화관을 운영하는 주체가 사단법인 광주영화영상연대인데요. 연대는 2017년도에 제가 창립을 했습니다. 창립의 목적이 광주에 있는 영화인들이 광주 영화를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것들이 필요한데, 그중 하나가 어차피 저희가 만든 영화들이 독립영화이기 때문에 독립영화를 상영하고 보고 또 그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고 그것이 독립영화를 창작할 수 있는 과정으로 갈 수 있게 하려면은 독립영화관이 필요하겠다. 이 판단들을 해서 제가 2018년도에 광주 독립영화관을 개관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이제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독립영화관들이 지역의 영화인들과 밀접하게 관련을 맺어야 되는 게 좀 중요한 지점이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1년에 여러 차례 지역에서 만들어진 독립영화들을 상영하려고 하는 게 그 배경이 있습니다. 예. 우선은 이제 <clears throat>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한국 독립영화만을 상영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 다시 이제 재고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것은 이제 꼭 한국 독립영화만 튼다, 외국 예술영화만 튼다, 이러한 구분들이 이제 무의미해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 오히려 그러한 분리나 구분이 오히려 극장과 극장을 서로 연결시키지 못해주고 더 고립되고 있다는 생각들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제 독립영화와 예술영화를 같이 상영하는 방식으로 조금 변환시킬 계획이고요. 극장을 기반으로 하는 관객들을 좀 조직화해내는 것이 저희들의 이제 중요한 목표가 되지 싶습니다. 관객 프로그래머 양성 과정이라고 보통 불리워지기도 하는데요. 저희는 이제 영화문화 기획자 양성 과정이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12월과 1월 중에 제가 추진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뭐 전국에서 거의 유일하게 지역영화 비평지라고 해서 신1980이라는 잡지를 저희가 1년에 4차례 내고 있고요. 지역에서 다음 세대 영화 인력들을 양성하기 위해서 영화 제작 워크샵, 또 영화 비평가 양성과정, 또 해외 영화 수입 배급 과정, 또 연기 워크샵 같은 것들을 묶어서 해내고 있는 광주 영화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세대들한테는 금남로하고 충장로에서 사실 10대와 20대 시절 다 보냈기 때문에 사실 금남로에서 많은 것을 배웠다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침 이 공간, 이 구역들이 원도심화되고 슬럼화됐다고 판단하고 계신 분도 계시지만은 오히려 그러한 장점들을 이용해 가지고 저희 광주 독립영화관, 또 광주극장, 또 뭐 소년에서 책과 생활 같이 조금 독특하고 다양한 감각들을 가지고 있는 공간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금남로가 사실은 이제 과거의 어떤 뭐 충장로 금남로의 어떤 거대 상권이 아니라 작은 감각들 또 각자의 취향들을 존중해 줄 수 있는 문화들이 모여서 그것들이 또 이제 시민들까지 확산되는 거리로 발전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